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하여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하였던 그때를 기억하며 우리가 종려주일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우리가 오늘이 지나면 예수님께서 그 지셨던 받으셨던 십자가의 고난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감사하는 고난주간을 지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부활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오늘 본문 그 말씀의 장면들이 당시 그 종려주일 그 상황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종려주일 그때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그 상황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그때에 예수님을 바라봤던 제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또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는 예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어떻게 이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야 되고 또 고난주간 가운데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의 4절 5절 한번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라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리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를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읽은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시고 말씀하시고 제자들이 그 말씀에 따라서 그 나귀 새끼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이때뿐 아니라 자주 들어가셨을 때는 걸어가셨고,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이때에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그 성경에서 말씀하신 그 선지자들의 그 증언을 이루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7절 8절에 보니까 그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앉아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 무리의 대다수가 그곳에 겉옷을 펴고, 예수님 가는 그곳에 겉옷을 펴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종려나무가지를 꺾어 와가지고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하였습니다. 왜 종려나무였을까요? 종려나무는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상징합니다.
다시 말해서 요즘 지나갔을까? 요즘 유행하는 꺾이지 않는 마음. 종려나무는 이 꺾이지 않는 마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종려나무는 어떤 나무냐면요, 종려나무를 베어버리고 그 그루터기에 불을 놓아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그곳에서 싹이 자라납니다. 그렇듯 종려나무는 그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었던 그 타버린 그루터기 같은, 종려나무 그루터기 같은 그 유대인들, 그래서 언젠가는 다시금 거기서 싹이 돋아나기를 기다리는 그 유대인들을 상징하는 것이 종려나무였습니다. 그래서 또한 자기의 겉옷을 예수님 앞에 편다는 것은, 그때 당시에 겉옷을 그렇게 내어 놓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들어가셔서 로마를 대항하는 어떠한 그 봉기를 들면 나도 동참하겠습니다. 나도 그 뒤를 따르겠습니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이 겉옷과 종려나무만 보아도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이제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들어가셔서 무엇인가 어떠한 일을 하시겠구나, 큰 일을 벌이시겠구나라는 것을 생각하였던 것이죠. 이 일은 신약에서 또 사도행전에서 나옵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서 죽을 때 그 사람들이, 증인들이 사울의 발 앞에, 사도 바울이죠. 그때 당시 사울의 발 앞에 자신들의 옷을 내어놓습니다. 이것은 이 일 동안 스데반이 맞아 죽는 그 일들이 내가 증인이고 스데반이 맞아 죽는 것이 합당한 일이고 그 겉옷을 맞는 사울 또한 그래 스데반은 저렇게 돌에 맞아 죽어도 되는 사람이야 라고 마땅히 여기는 것. 그래서 사도행전 8장 1절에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겉옷은 그 사람의 일들에 동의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우리가 이 일들을 돌아보면 알 수 있듯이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 그 명절이기 때문에 엄청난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이제 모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따르는 12 제자를 포함한 그 많은 제자들 무리들이 그것을 따라갈 때, 예수님을 따라갈 때 그들은 예수님을 로마의 압제에서 자신들을 구원할 어떠한 그 선지자라고 그들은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 12 제자들도 다를 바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기가 죽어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예수님이 자기가 죽어야 됨을 얘기할 때 예수님을 잡아 항변하고 따지면서 그것을 막아섭니다. 마태복음 16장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베드로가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은 베드로는 제자들의 대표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다른 제자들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과 심지어 제자들까지도 예수님은 그 예루살렘 들어가서 무슨 일인가를 해야 하는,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그 로마를 대항하는 어떠한 무엇인가를 해야 하는 사람으로 생각을 하였던 것이고, 예수님이 무언가 저지르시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으로 예수님을 환영하였던 것입니다. 겉옷을 벗어던지면서 호산나 호산나 찬양했습니다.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지도 또 그의 구속사역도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였습니다. 방금 읽은 말씀에서처럼 베드로도 예수님이 그곳에 가서 고난받고 죽는 것이 어떠한 일인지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이 일이 사실 모든 성경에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예수님에 대하여서 말하였고, 왕으로 오실 예수님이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실 것이고, 또 이사야서에서도 그가 채찍을 맞고 찔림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할 거라고 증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냐? 자신들이 처해 있는 지금 상황을 해결해야 되는 것이 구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이죠. 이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나서 성령 충만함을 받은 후에야 예수님의 말씀과 그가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이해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그들이 하는 말들을 우리가 한번 보기 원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하는 말들이 그들이 알던 모르던 간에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증언하고 계십니다. 오늘 9절 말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하더라. 아멘. 이 사람들은 이 선포와 고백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명확하게 여기서 다 말해주고 있는데 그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진정으로 몰랐던 것입니다. 자기들이 말로 고백하고 있음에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할 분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음에도 정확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왜 백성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지 못했을까요? 첫 번째는 자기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그들은 알지 못한 것입니다. 앞서 계속 설명드렸듯이 그때 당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이라고 자기들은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과의 화목이었습니다. 진정한 구원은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기도와 예배를 드리고 있었고 예물을 드리고 있었고 심지어 그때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고 제사 지내기 위하여서 예루살렘으로 왔기 때문에 하나님과 자기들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그 구속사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에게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인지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정으로 구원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생존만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진정 사는 길이 무엇인지 관심 갖지 않았습니다. 지금 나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것에 초점이 있었기 때문에 영생을 얻는 길에 관심 갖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 썩어질 것에 대해 초점이 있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에 내 시선이 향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자신들이 죄인임을 몰랐던 것입니다. 자기가 병든지 모르는 사람은 의사에게 가지 않습니다. 의사가 필요 없죠. 죄인인지 몰랐기 때문에 그 죄를 해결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예수님입니까? 예수님의 그 구속사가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말 알고 정말로 나를 위하여서 그때 그 종려나무의 환영을 받으면서 오셨던 그 예수님이 그때는 아무도 몰랐지만 오늘 우리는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알고 그 예수님을 찬양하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따라감으로 우리가 그 고난의 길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내일부터 고난주간에 들어갑니다. 고난주간이 어떤 주간입니까? 저도 어렸을 때 고난주간, 일단 이름부터 고난주간이면 일단 이제 요즘에 우리가 잘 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 고난주간의 새벽 기도회에는 내 잠을 줄이면서 그 고난 가운데 막 동참하면서 그 이제 꽃구경도 가면 안 되고 꽃은 만발하고 있는데 고난에 내가 동참해야 되고, 제 학생 때 기억에 보면은 그런 SNS에 뭔가 좋은 일들도 뭔가 올리면 안 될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의 고난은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미 고난의 십자가를 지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사실 그 지신 고난에 단 1%도 0. 조금의 고난도 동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 고난 가운데 동참하면 우리는 그냥 죽어버리고 그냥 그 멸망해버리고 마는 자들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길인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라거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고난에 동참하는 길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들을 우리가 따라 행하는 것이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면서 그 구원의 기쁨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주간이 되면 더 전도하러 나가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이 만물들, 이 고난주간이 되면은 피어오르는 이 벚꽃을 즐기면서 기뻐하면서 주님께 감사하는 것이 진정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기쁨으로 세상 사람들이 와, 저 사람들은 이때에 정말로 기뻐하고 그 부활을 기뻐하는구나라는 것을 보고 함께 예수님께로 나아올 수 있도록 그 향기를 흘려보내는 것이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는 진정한 생각이라고 자세라고 생각됩니다. 나의 필요와 나의 즐거움이 아니라 예수님이 즐거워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함께 고난주간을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가 알기 원하는데 첫 번째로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우리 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리니 그는 겸손하여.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왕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겸손의 왕으로 오셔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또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왕이십니다. 왕은 통치하고 다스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당시에 그냥 로마를 물리치고 이스라엘 국가를, 자신들의 그 민족의 공동체를 재건할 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거기에 국한되지 않으시고 나의 필요를 채워줄 뿐만 아니라 나를 구원하실 왕이십니다. 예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 안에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의 백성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땅에서 잘 사는 것, 이 땅에 잘 사는 이 땅의 백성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그곳에서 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 우리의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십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이 고백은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라는 표현인데 메시아라는 표현이죠. 우리 시편 89편 3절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셀라. 아멘. 다윗의 자손이라고 오늘 이 많은 무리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고백하죠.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다라는 것. 이스라엘이 생각한 메시아는 나의 지금 어려움을 해결할 뿐이라고 생각하였는데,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성경에서 말하는 메시아는 죽어 마땅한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구원하실, 진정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창세기 3장 말씀에서 하와와 아담이 죄를 범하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고 죄를 범하였을 때 하나님이 뱀에게 먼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뱀, 사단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할 거다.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와로부터, 그 인간으로부터 시작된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완전히 파괴할 것이라는 것을 창세기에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22장 18절에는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리라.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건데 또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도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또 오늘 본문으로 있는 마태복음 1장 1절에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성경에서 증언하듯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이 고백은 창세기로부터 시작되어서 계속해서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그 구속사의 모든 것에서 증언하고 있는 그분이 바로 이 예수님이시다. 인간으로 오신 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증언하는 그 증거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이십니다. 요엘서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라. 아멘. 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얘기하는 건데 베드로와 바울이 동일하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신약에서 이야기하는 그 말을 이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말한 것입니다. 주의 이름은 바로 구원의 이름인 것입니다. 아멘. 주의 이름으로 오신다라는 것은 다시 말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구원자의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름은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우리 다니엘서 1장 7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아멘. 다니엘서 말씀에 보면 다니엘과 우리 잘 알고 있는 그 세 친구들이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렇게 포로로 잡혀왔을 때 그들이 먼저 한 것이 그들의 이름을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이름은 다 그 하나님의 어떠함들, 또 자신들의 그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다니엘과 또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의 그 이름의 뜻에 있습니다.
우리도 그 이름, 우리의 이름에 다 뜻이 있고 우리의 정체성이 담겨져 있죠. 그런데 그 정체성을 꺾는 첫 번째가 이름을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벨드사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것은 그 바벨론의 그 신들과 우상들의 이름으로 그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렇듯 이름은 정체성을 나타내는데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것은 곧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고 주의 이름으로 오신다, 하나님이시다라는 정체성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단순히 나의 이 상황들을 헤쳐나갈 뿐이 아니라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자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오늘 우리가 예수님 앞에 모든 통치권을 드릴 때 내 삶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또 다윗의 자손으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 또 하나님의 이름으로 100% 완전한 인간이시자 완전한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오늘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은 우리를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제자들과 많은 백성들은 그것을 아무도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힘없이 고난당할 때 모두가 등을 돌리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하였던 것이죠. 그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던 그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죠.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 잘 믿고 예수님 의지하면서 뭔가 하였을 때 예수님이 이것을 해결해 주시겠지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것이 안 되니까 돌아서는 것입니다. 다른 곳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진정으로 몰랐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몰랐지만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선포했습니다. 자기들의 입으로 왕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하나님으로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10절 11절에 이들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그냥 선지자 예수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들 성경 아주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이들이 아는 선에서는 우리를 위한 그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말하는 것처럼 나사렛 예수라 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그들의 그리스도가 아니었던 것이죠. 그냥 선지자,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을 얘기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뭔가 하는 것 같고 죽은 사람도 막 살려내고 그러한 일들 하니까 내 문제 해결하겠지, 지금 우리의 이 일들을 뭔가 해결해 주시겠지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썩어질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겠습니까? 진정으로 그 예수님을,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보시겠습니까? 우리 안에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름없이 예수님이 지금 내 상황을 해결해 줄 분, 또 지금 이 땅에서 문제를 해결해 줄 분이었다면 그 마음이 오늘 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지금 내가 이 땅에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해소되겠지라는 그 소망만을 가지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린다면 그 마음이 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아멘. 썩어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들어가신 분이 아니라 죄로 인해 죽어 마땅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를 찢으시기 위해서 또 대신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가 진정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를 해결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그냥 내 어떠한 것들을 해결할 그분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이 교회에 나오는 것을 내 어려움 해소하는 일이 아니라 내가 정말 해결해야 될 구원의 문제, 내가 정말 주님 안에서 죽고 주님 안에서 다시 살았는가? 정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구속사가 지금 나의 일인가? 그래서 정말로 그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그 구원자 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그 영원한 하늘나라로 향하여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그때를 기념하며 종려주일 오늘 예배 자리 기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몰라보았고 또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몰라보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알기 원합니다. 왕으로 오셨고 또 인간으로 또 하나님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정말 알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내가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가 바로 이 죄의 문제라는 것을 깨닫는 그 깨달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그리하여서 오늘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다시 기억하며 한 주간 살아낼 때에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서 무엇을 하셨는지, 또 예수님이 나에게 지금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계속해서 기억하며 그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나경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